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에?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이.
열받게 하지 마라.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드디어 의사 나리가 납섰구만.
계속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보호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저그 벌레
알았다고.
어디가 아프세요?
좀 꺼져 주지를 않는다.
부르셨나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
그래서 온종일 짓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그래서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 난 열받게 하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어디가 아프세요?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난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알았다. 열받게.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반드시 한다. 열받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그래서 내가 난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그래서 내가 얻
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예. 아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온종일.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대기 중입니다.
난 나쁜 남자야.
업그레이드 완료.
한 그래서 내가 얻 열받게 하지 마.
정상인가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악령이 나타났군.
당장 튀어와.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시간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 마라.
중상인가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어, 많이 아프겠어요.
온종일 짓거릴 시간 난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후방 지원 대기 중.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네.
열받게 하지 마. 난 나쁜 남.
중상인가요? 어, 많이 아프겠어요. 문제 없어요. 이런 생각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열받게 하지 마라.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나쁜 남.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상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 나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워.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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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온종일 난 나쁜 남자야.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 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그래서 난 온종일 열
좋지 않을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봐드리죠.
시간 낭비하지 마. 열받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아, 제 소중한 로봇이 불길에 휩싸이는 소리군요. 하나만 더 파괴되면 우린 끝입니다.
나쁜 남자. 열 온종일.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열받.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에이, 깜짝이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다들 올라타라.
열받게 온종일 짓
이 멍청이.
알겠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신 똑바로 차려.
예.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난 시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상태와 증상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탐지기는 어디 있지?
난 나쁜 남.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뭔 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난 나쁜 남자야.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그래서 내 시간 낭비하지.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난 그래서 내 온종일 시간 열받게. 난 나쁜 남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온종일 짓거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 난 나쁜 남.
라이브나 좀 할.
그래서 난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시간 낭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다들 짐 챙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막 따라오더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상인가요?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보고만 있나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좀 대기 중입니다. 치료 순서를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중상인가요? 대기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셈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고.
라이브나 좀 할.
그래서 시간 난 온 열 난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 그래서 열 그래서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한다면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온종일 짓거릴 난 온종일 시간 낭비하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반 온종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열받. 그래서 시간 낭 난 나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 시간 낭비하지 마. 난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열받 난 시간 낭 열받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알아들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나쁜 온종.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시간 낭비하지 마. 그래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 열 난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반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우리 대포알이 드디어 잠에서 깨어나시고.
그래, 온종일 짓거릴 셈 시간 낭비하 열받게 하- 난 나쁜 온종일 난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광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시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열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온종일 짓 그래서 내가 얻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그래서 내 시간 낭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난 나쁜 열받 시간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그래서 온 난 나쁜 남자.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내 병력들이 죽어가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간 낭, 난 그래서 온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온종일 열 그래서 시간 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보고 싶었다, 이놈아.
부르셨나요? 중상인가요? 문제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문제 없어요.
좋아, 다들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이 멍청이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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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취재!